올려 올려.
야, 마스크 벗어봐.
아이씨.
<laughs> 이거 유튜브 올려도 돼?
마음대로 하세요.
<laughs> 안녕, 잘 가라.
이제 훈련병이야. 충성.
아, 나 왼손 하면 되지. 잘 가.
뭔데 이걸?
그냥 크리스마스 브이로그. 아! 아! 왜?
왜? 뭐 하는 거야?
왜?
동영상 찍어?
어.
왜 아무 반응이 없어?
왜? 좀 딱딱해졌지? 여기 볼살이.
아니.
전 남의 남자는 잠을 잤습니다, 같이.
야, 왜 야한 말해.
왜?
아. 아니, 네.
드디어 출연하는 건가요?
제 유튜브에 올려도 돼요?
No. 여러분.
아, 왜 반응 없어요? 아, 이거 리액션 반응 리액션 유튜브인데.
근데 나 어떻게 해야 되는데?
아, 싫어해야죠.
근데 좋은데 괜찮은데? 상관없어, 아무 상관없어. 여러분, hi.
구독과 좋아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이거 진짜 진짜 올릴게요.
어.
난 낯가리는데. 와, 씨. 뭐야. 와, 씨. 뭐야. 진짜 짜증나게.
미안해.
아니, 이 새끼가 이래가지고 내가 맨날 뭐라 하는 거야.
뭔데?
맨날 이렇게 스킨십하고 나는 싫어하는 걸 즐긴다고.
뭐 했는데?
봤어. 뭐 했는데? 볼 꼬집었어.
야, 그게 뭐 뽀뽀한 것도 아닌데
볼 꼬집었다고.
이쁘다.
아, 싫어.
네가 너 뺨 때렸냐고. <laughs> 야, 너 좀 빛 안 오는 데로 가봐.
선곡이 계속 늦어지면 실행되오니 서둘러.
에, 그냥. 뭐 하는 거야? 씨. 뭐 하는 거야?
나 화장 어때?
안 한 거 같은데?
엥? 나 마스카라도 했잖아.
그래? 아우!
극대노야.